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 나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이제 그 양편에 강도들에 대한 얘기는 성도님들께서 익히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어, 이 강도들이 나오는 장면은 사복음서에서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고 마가, 누가복음 이렇게 세 군데의 그 복음서에 나와 있습니다. 이 장면이. 그런데 그 중에서도 오늘 이제 함께 살펴볼 말씀이기도 한데 누가복음에는 이 장면이 조금 자세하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 말씀을 좀 살피면서 계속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이고요. 삼십구 절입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가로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가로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이 말씀, 이 말씀의 부분을 가지고도 약간 논란 아닌 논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축적으로 얘기하면 이거죠. 그냥 죽기 직전에만 <clears throat> 그냥 회개하고 뭐 이러면은 그냥 구원 받느냐. 그냥 구원의, 구원 자체에만 이제 관심을 갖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제 요런 것이 이제 조금 논란이 됩니다. 그래서 그게 맞다, 틀리다, 뭐 요런 식으로 이제 대립이 돼서 의견이 갈리죠. 그런데 이 부분을 가지고 성도님들께서는 <clears throat> 이렇게 좀 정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과 저하고는 이 상황이 아예 상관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지금 뭐 바로 지금 교도소에서 사형 직전에 지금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뭐 믿게 되고 뭐 그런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스스로에게 막 이제 자위의 말씀으로 악용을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 그러니까 아 그냥 뭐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세상 살면서 아유 그 뒤지기 전에 <laughs> 우스갯소리지만 뒤지기 전에 그냥 회개하지 뭐 그래도 구원받아 이렇게 악용을 하시지 않았으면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에서 이런 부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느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부분에서는 우리가 이런, 이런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어차피 구원이라는 것은 내가 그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구원은 뭐 의로움에 이르러야 된다든지 뭐 죄가 뭐 없어야 된다든지 죄를 지면 안 된다든지 이런 거랑 구원이랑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대에 특히나 이제 휴거에 관심을 하는, 예수님이 오실 때 가깝다고 하는 분들이 이 오류에 많이 빠져 있습니다. 성경에서 분명히 죄에 대해서 경계하라는 말씀이 있고, 그리고 죄에 대해서는 이제 형벌이 있는 말씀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그리고 그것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죄로 인해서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갖는데, 이것은 기본적인 하나님의 그 은혜인 구원을 어, 완전히 이제 그 은혜를 망각한 얘기라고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사람의 생각일 뿐이에요. 사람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어떠한 것에 대해서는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기본적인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교회를 다녀도 내가 죄를 막 짓고 막 그러면은 난 구원받지 못한다, 이 생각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와, 저는 가면 갈수록 놀라는 건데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진짜 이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대가 뭐 사이비나 이단들, 그리고 어, 옳지 않은 치중한 종말론과 음모론을 다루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 부분이 너무나도 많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이 도적질 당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죄 때문에 나는 구원받지 못할 거야. 아닙니다. 구원은 오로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에베소서에 기록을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게 그 에베소서 이 장의 십 절인가 십일 절인가 대충 그럴 거예요. 저도 막 몇 장 몇 절 이렇게까지는 항상 외우고 있지 않아요. <laughs> 머리, 머리가 어릴 적에는 제법 좋다는 머-, 말을 많이 들었는데요. 이제는 전에처럼 뭔가 이제 기억을 하는 것도 그렇고, 예, 그런 게 좀 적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에베소서 이 장쯤에 있어요. 이 장쯤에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도 바울 선생이 고백을 이제 기록을 하였지만 구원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밖에는 우리가 고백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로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만 얻는 것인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이 너무나도 많이 흐트러져 있어요. 그런데 다시 오늘의 이제 요지로 돌아가서 이 한편 강도의 얘기를 우리는 나 자신의, 나 자신에게 안심을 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나 스스로를 자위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악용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는 대상에게, 그 대상이 비록 지금 숨이 넘어가기 직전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꼭 전해야 된다. 이런 부분으로 우리는 좀 생각을 전환을 해서 내가 아닌 복음을 전해야 되는 대상을 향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비록 죽기 직전이지만 그동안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죄악된 삶을 이 사람이 살아왔지만 임종 직전에라도 우리는 예수님을 전해야 한다. 그 뒤에는 하나님께 우리가 맡겨드리면 되는 거고, 우리는 이런 편으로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어, 누가복음 이십삼 장의 부분을 제가 이제 선택을 한 이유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태복음과 누, 이제 마가복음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두 군데를 보면은 좀 자세하게 기록이 안 된 것도 분명하지만 두 군데는 앞서 말씀드린, 지금 말씀드린 두 군데를 보면은 이 두 사람의 강도가 다 욕을 했다, 예수님을 비방했다, 그렇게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렇게 이제 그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 이제 누가복음을 살피면 그러면서도 그 양편의 강도 두 사람이 같은 입장과 같은 조건이었지만 한 사람은 그 똑같은 죽음의 상황에서 한 사람은 여전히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그 가운데서 예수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대답하시죠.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런데 이 부분을 가지고 이제 주석을 보면은 이제 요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처음에는 두 사람이 다 똑같이 예수님을 비방했지만, 어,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쉽게 얘기해서 전도를 하셨다. 그 와중에 이제 이런 설도 있어요. 설도 있는데 저는 이거는 <clears throat> 조금, 조금 그 뭐랄까 조금, 어, 힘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일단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 복음을 전하셨다 요런 말이 있고, 하나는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상에서 이제 죽어 가시면서 이제 하시는 말씀에 두 사람 중에 이 한편의 강도는 감화를 받았다. 이제 요런 식으로 보는 이제 시각이 있다는 거죠. 그 순간을 여러분들께서 좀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서로 죽기 바쁘잖아요. 지금, 지금 일, 뭐, 저, 주, 서로 이제 죽어가는 상황에서 뭐 장황하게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만일에 복음을, 만일에 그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무슨 말씀을 전하셨어도 한마디 두마디 간단하게만 전하셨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변화될 수 있습니다. 왜냐? 사람이 변하는 것은 논리적인 설명이 그 사람을 이해시켜야 사람이 변화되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까? 그 이해 못하죠. 그거를 논리적으로 어떻게 설명을 합니까? 저와 여러분 같이 더럽고 악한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됐냐 이거죠. 그거부터 하나하나 굳이 꼬치꼬치 그렇게 원인과 무슨 그런 것을 이제 그 규명을 하려고 하면 그게 막 이해가 안 돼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도. 그러나 사도 바울 선생이 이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이제 바울의 인생을 시작을 했는데, 근본적인 사람의 변화는 자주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때, 이게 더 정확한 대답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부분, 만나기 위해 찾으려고 하는 간절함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이러할 때 더 정확한 표현은 이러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겁니다. 우리를 찾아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만날 때 <clears throat> 사람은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이제 그 말씀에 의해서 이제 강도가 변화를 받았다. 이렇게 봐도 돼요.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은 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목회자 중에도. 그런데 오늘의 그 중요한 요지와 그렇게 뭐 상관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일단 그 부분도 말씀을 드리자면, 이 두 사람이 최소한 둘 중에 하나는 지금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예수님을 만난 게 아니라 그 전에 예수님을 알았던 사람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자, 말씀을 이제 살펴보면은 이제 그 예수님을 비방하기만 한 한편 강도가 아니고 그 반대편 강도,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죄값을 치르는 거야. 우리는 이렇게 돼도 싸. 당연한 일이야. 근데 이분은 그런 죄를 받을 만한 이런 행한 것은, 이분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어떻게 알아? 그 순간에 예를 들어서 십자가상에서 첫 만남, 첫 대면을 했다면 예수님이 그 전에 어떤 일을 하셨는 분인지 어떻게 아냐 이거죠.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예수님을 이 두 사람이 같이 아, 알았던지 아니면 한 사람만 알았던지 이것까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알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처럼 같이, 저같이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만일에 그랬다 해도 아마 이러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 게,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이 참 옳으신 분이다, 저분이 정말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이것을 느꼈지만 그 죄악된 길에서 돌아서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자기의 이제 타성에 젖어서 해먹던 강도질을 계속 해먹다가 잡힌 거겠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십시다. 옛날에 무슨 씨에스아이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무슨 과학수사고 나발이고 그런 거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마 <clears throat> 잘못을 하다가 그냥 뭐 잡히지 않았을까. 오래 지나지 않아서 그 잘못한 부분이 이제 잡히지 않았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이 돼요. 도망치는, 딱 걸려가지고 도망, 순경 아저씨한테 걸려갖고 도망치는 도둑놈처럼 도망치다가 그냥 잡히지 않았을까. 근데 중요한 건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말씀을 계속 이제 계속 이제 묵상을 해보는 것뿐이죠. 그러지 않았을까? 그렇지 않았으면 예수님이 옳으신 분이다. 이것을 알지 못하지 않았을까? 또 한편으로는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 두 강도가 지나가는데 <clears throat> 똑같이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말씀 전하시고 복음을 전하시는 부분을 들었지만 한편 강도는 아야 됐다 됐다 가자. 야 어여 가자. 술이나 한잔 빨로 가자. 이러고 그냥 가는데 그 한편 강도는 어 먼저 가 있어. 내가 따라갈게. 됐어. 먼저 가 있어. 내가 따라갈 테니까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이제 사모 이제 하고 그랬지만 여전히 그 타성에 젖은 그 삶에서 변화되지 않았다는 건 분명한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자신의 그 원래의 그 살던 모습대로 그렇게 살아가다가 결국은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는 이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웬일인가? 이 자리에 그 내가 알던 그 예수님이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한편 그 예수님을 모욕하기만 하는 한편 강도에게 닥쳐 이 새끼야. 아, 우리는 이렇게 돼도 싸. 우리는 잘못한 게 있잖아. 우리는 할 말 없어. 근데 이분은 아니야. 이분은 나쁜 일을 한 게 없어. 그러니까 예수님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으로 많이 묵상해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과 이제 뭐 몇 가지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긴 했지만 여러분들과 우리가 묵상해야 되는 건 이 한편 강도가 예수님에게 주여 나는 이런 이런 삶을 살았고 나는 이런 잘못이 있고 이런 이렇게 무슨 카톨릭에서 고해성사하듯이 뭐 자신의 죄에 대해서 예수님에게 말을 한 게 아니에요. 이 강도가 예수님께 한 거는 말한 거는 주님, 예수님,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나도 좀 기억을 해주세요. 여기 성경에 있는 말씀 그대로로 보겠습니다. 가로되 사십이 절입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주님, 나 좀 기억해 주세요. 나 좀 생각해 주세요. 이 사람은 지금 주접 떠는 게 아니에요. 아, 내 죄가 어떻고 근데 나 구원받을 수 있어. 이런 주접을 떠는 게 아니라고요. 그냥 그 예수님만 바라본 거예요. 이 사람 눈에는 내가 죄 때문에 구원받냐 구원받지 못하냐 뭐 지금 그런 거 복잡하게, 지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죽기 바쁘잖아요. 근데 뭔 그런 복잡한 생각을 하겠어. 이 사람은 지금 바로 앞에 있는 예수님, 바로 옆에 있는 예수님밖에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예수님만을 의지한 거죠. 예수님, 나를 기억해 주세요. 그럴 때 예수님의 답변이 우리에게 은혜와 위로가 됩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부분을 성도님들께서 묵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허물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나도 죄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반복적으로 짓고 삽니다. 죄를 짓고 싶지는 않은데 그때그때마다 결국 그 죄의 유혹에 넘어져서 우리는 실패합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이 참 침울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것이 반복되다 보니까 내 죄 때문에 회개치 못하고 변화되지 않은 나의 모습 때문에 나는 구원받지 못할 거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삽니다. 그러나 성도님들께서 다시금 생각해 주셔야 될 것은 이 강도의 모습입니다. 강도는 다른 걸 찾지 않았어요. 나 내 죄가 어떠고 저쩌고 그걸 생각할 틈이 없는 순간이었어요. 예수님만 바라봤습니다. 오로지 구원이신 예수님만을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부탁드렸습니다. 나 좀 기억해 주시라고. 이 강도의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여전히 더럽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여전히 허물이 많고 죄를 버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예언 아닌 예언 우스갯소리로 한마디 할까요? 여러분들은 끝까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 생각의 죄라고 하는 그것을 버리지 못할 겁니다. 왜냐? 자꾸 죄 자체에만 치중하기 때문에 그래요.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는데 예수님을 그저 구원의 도구로만 여기고 하나님과 우리를, 우리의 인격적인 관계는 관심 없고 오로지 내가 구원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오로지 구원의 도구로만 여기기 때문에 더더욱 그래요. 그런 사람들은 결국 자기 죄에서 벗어나지도 못합니다. 결국 반복하게 돼 있어요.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오늘 이 한편 강도의 이, 이 말씀이 성도님들께 위로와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